안녕하세요, 유에스입니다. 어? 없나 본데? 아, 들켰다 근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어. 오케이, 일단 1 킬. 뭐야, 우리 팀 3명 죽었어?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? 괜찮아, 우리 후반 완캐라서 할만하지. 킬 달달하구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킬 달달하구요.
적을
킬 달달하구요.
처치했습니다.
아, 거의 다 잡았는데 플래시만 엄청 뺐어. 일단 2 킬 3어시 여기까지. 지금 궁극기가 129초? 22% 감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 가고. 한 대만 맞아줘! 그리고 궁극기는 생길 때마다 무조건 쓸 거예요. 궁극기. 야, 왜 이렇게 약해? 야, 뭐야, 궁극기 쓴 거 맞아? 왜 이렇게 약해? 아니, 이게 맞아? 야, 씨. 약간 좀 당황스러운데? 생기면 그냥 써. 딜량 조작. <laughs> 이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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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 무조건 들어가. 내가 여기서 딜 넣어줄게, 얘들아.
도저히
<laughs> 야, 근데 레오나 뭐야? 야, 레오나 왜 이렇게 잘 살아? 궁극기 그냥 씁시다, 지금.
아까 120 몇 초였는데 일단 118초까지. 28%? 아직 부족해. 신발을, 신발 어떡하지? 신발까지 가속화를 좀 시킬까? 지금 레오나 잘 커가지고 막 들어오네.
가엔나 키리비.
잘가.
가엔나 키리비.
아, 저거는 조금 선 넘었는데 점멸이 있었어? 요거랑 스킬 가속 하나 더 가고, 이러면은 118초에서 111초? 여기다가 이제 11렙 되면은 한 번 더 찍을 수 있죠?
평화가 함께하시.
사이온이랑 나랑 그냥 자살하면 자살한다는 느낌으로 들어가서 딜러들 물어버리면은 무조건 이기겠다 이거. 이러면은 100초, 11초 단축.
마라.
궁극기 있을 때마다 계속 쓰자. 그리고 세나도 완기하면 너무 좋고. 궁극기! 딜 좀 들어간다 이제.
평화가 함께하시.
내가 딜러 물어줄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지. 딜러 물면 할 거 없다고. 레오나 아무리 들어가봤자 자살밖에 안 되거든요. 일단 조냐. 42% 감소. 아까 100초였는데 일단 88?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하면은 70초까지는 업그레이드 될 것 같은데요. 에라 모르겠다 궁극기. <laughs> 사왔네. 조냐 사왔어. 1분 있다가 또 날려줄게.
집중하세요.
설중입니다.
사 엘라사 키리비.
잡아 잡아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오케이, 일단은 딜러 개피 쳐놨어. 조냐도 빠졌거든요. 45%?
평화가 함께하시길. 라스리안 온드.
<laughs> 못 들어오게 해줄게. 오, 야 뭐야 저거?
집중하세요. 가엔나
아이, 조냐 없었나? 일단 브랜드 따긴 했는데. 일단 궁극기는 84초 45% 이상 올라가는 좀 볼게요. 이거 신발 팔고 이거 한번 써볼까? 스킬 가속? 51%까지 감소하네? 자, 76초? 이거 진짜 썼어야 되네. 51%? 대박이다. 절반 이상 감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만.
평화가 함께하시길.
가게 두어라. 가게 두어라.
가엔나 키리비.
가게 두어라. 이게 카서스다. 기가 막혔다. 와, 궁극기 일단 76초. 이거 잘하면 60초까지도 줄어들겠다. 잘 가고. 살았다. 아니야, 죽자. 이거 죽고 그냥 태어나자 다시. 아이템을 삽시다. 이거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쿨감 또 되는 거. 벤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일단 72초. 54% 감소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대박이다. 또 쓸 수 있어. 곧 있으면. 적팀 이겨라. 잘해. 할 수 있어. 버티라고. 응, 안 맞아. 잘 가시고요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이제 이러면 64초. 여기다가 쿨감 하나 더 갈 수 있는 거 있나? 마지막은 서포템으로 가자. 서포템. 여기 쿨감 아까 20% 있었거든요. 오케이, 요거 하나 갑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간다! 네, 딜은 좀 많이 약하긴 하네. 야, 56% 감소. 하지만 61초 뒤에 또 쓸 수 있죠?
평화가 함께하시길.
잘 가고요.
잘 가시고요. <laughs> 더블 킬 달달하고요. 20%부터 갑시다 이거. 이제 마지막이야. 한 60%까지도 오르겠네요 이거. 아, 59%? 조금 아쉬운데. 이러면은 최종적으로 58초네. 58초. 2초 있다가 씁시다. 가게 두어라. 가게 두어라.
평화가 함께.
<laughs>
집중하세요.
한 번 더! 궁극기!
흔들리지 말아요.
궁극기 또 쓸 수 있어. 계속 쓸 거야.
집중하세요.
아, 맞으면 안 돼.
가엔나
어시스트 먹자.
평화가 함께하세요.
잘 가고요. 아, 지금 별로 죽고 싶지가 않은데.
흔들리지 말아요.
왜 이렇게 빨라 저거? 아, 조금만 더 하자. 나 조금만 더 하고 싶어. 쿨감이 일단 들어갈 수 있는 건 다 들어갔죠. 궁극기. 아, 딜은 진짜 근데 조금밖에 안 들어가긴 한다. 뭐야, 내가 잡았네? 하지만 40초 있다 또 잡을 수 있죠. 총 60%.
사 엘라 사 티. 평화가 함께.
<laughs> 안돼! 너무 약해. 얘 딜 들어간 거 맞아 이거? 궁극기 한 번 더. 궁극기 18초.
집중하세요. 집중하세요.
나이스. 일단은 브랜드도 개피.
<laughs> 아이, 조냐까지 있었으면 금상첨화였는데. 아이, 끝낸다고? 한 번 더 하지. 아, 나 궁극기 또 쓸 수 있는데. 일단은 지금 쿨감이랑 어느정도 딜 들어가는 거 맞추면 한 60%까지 가네요. 여기서 20%짜리로 두 개 더 바꿔주면은 한 65%까지는 갈 것 같은데, 근데 문제는 딜이 진짜 안 들어간다는 거. 그렇게 하면. 그러면 한 55초에서 한 40초까지는 안 들어갈 것 같고, 한 50초대? 초반? 야, 근데 딜 근데 생각보다 많이 넣었다. <laughs> 궁극기를 많이 써서 그런가? <laughs> 마지막에 궁극기 한 번만 더 썼었어도 1등 할 수 있었겠다. 자, 일단은 여기까지.